안녕하세요. 여기는 우리골 아이들입니다. 이제 5월 말입니다. 여러분 가정에 앞에 보이는 이 꽃 수국, 예, 우리나라 보통 키우는 뭐 토종꽃이라고 하면 되겠지요. 이 수국입니다. 수국은 정말 오늘도 우리 많은 가정에서 키우는 국민의 꽃이기도 합니다. 그리고 이 수국은 이렇게 이 자향화라고 하기도 하는데 고향이 아시아입니다. 우리 그 환경에 아주 잘 맞고 잘 키우고 또 꽃도 잘 피우는 그런 꽃이 바로 이 수국입니다. 수국인데 이 수국은 그리스어로는 물이라는 뜻입니다. 그래서 뜻은 또 물이라고 하는데 그 뜻은 작은 꽃이라는 뜻이 있습니다. 예, 그래서 작은 꽃들이 송이송이 이렇게 달려서 그러면서 이 점점 키워서 이렇게 큰 송이로 만들어주는 것이 바로 이 수국입니다. 모양도 다양하고요, 색깔도 다양하고요, 크기도 다양하고요. 그래서 우리나라 한 100여 종 가까이가 있다고 하는데 점점 개량종들이 많이 만들어지고 판매되어지고 있습니다. 그리고 산에서는 산수국도 있고, 그 다음에 꽃산수국도 있고, 떡잎 산수국도 있고, 나무수국도 있고, 바위수국도 있고, 그 외에도 한 80에서 100가지 정도가 있습니다. 있는데 어디에다 심는 것이 좋은가? 예. 그래서 제가 여기에 심어서 저는 이제 화분에 노지에도 있습니다만 화분에 이렇게 키우는데, 그래서 저는 이거를 큰 화분에다 왜 이렇게 실내 들였다 내놓다 하기 위해서 큰 화분에 심기보다는 약간 우리가 들기 좋은 화분에다가 심었습니다. 심고 그 다음에 저면 관수할 수 있는 그런 화분에다가 심었는데, 그래서 이렇게 저면 관수는 특별할 때 하고요. 여기 보면은 이 흙을 어디다 심어야 되느냐, 좀 우리가 잘 아셔야 됩니다. 배수는 잘 돼야 되지만은 수국은 말 그대로 물 숫자에다 국화구자입니다. 그래서 이 수국은요, 정말 이 물이 중요합니다. 예. 그래서 매일 아침마다 물을 주지 않으면은 이 꽃봉오리가 이렇게 딱 고개를 이렇게 숙이고 다 죽어갑니다. 그래서 수국 매일마다 아침에 물을 줘야 돼요. 그래서 할 수 있으면 이게 흙을 배합을 하는데, 우리는 보통 보면은 펄라이트하고 마사토나 난석, 그 다음에 산흙, 밭흙을 사용해서 하는데, 그러나 우리가 이게 펄라이트라든지 그 다음에 이 마사토나 난석들을 많이 넣으면 배수가 너무 잘 돼 가지고 하루에 오전과 오후에 물 두 번 줘야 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이 수국을 심을 때는 말 그대로 물국합니다. 그때 피트모스를 좀 많이 30%에서 한 40% 정도 넣어서 물을 많이 머물고 있도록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. 그래서 꽃집에 가면은 피트모스 하는 게 있어요. 피트모스 하는데 쉽게 말하면 우리가 꽃 모종을 사면은 우리가 이렇게 보면은 이 물을 많이 머물고 있잖아요. 꽃집에서는 매일 물을 줄 수 없으니까.
피트모스에다가 심습니다. 근데 피트모스는 나쁜 건 아니고요. 물을 많이 오래 머물고 있는 그런 재료가 피트모스입니다. 그 가격은 우리가 이 화분흙보다도 더 비싸요. 비싼데, 그래서 우리가 수국은 물을 많이 머물고 있어야 되니까 피트모스를 한 30% 40% 넣어서 그 다음에 산을기나 이렇게 마사토를 좀 섞어서 하면은 오래 물을 머금어 있으면은 이 수국이 그 수분을 오래 지탱할 수가 있습니다. 근데 화분을 꼭 그렇게 해주시면 좋고요. 그 다음에 또 이 화분은 좁은 것보다도 수국은요 넓은 다시 해야 됩니다. 왜냐하면은 잘 번식합니다. 잘 큽니다. 그러다 보니까 좁은 곳에 하면은 빨리 이렇게 화분을 이렇게 바꿔야 돼요. 그 다음에 또 보면은 화분을 제가 이 노지에 심은 국화를 이렇게 수국을 캐 보면은요, 뿌리가 아래로 내려가기보다는 옆으로 많이, 많이 옆으로 많이 넓게 퍼져 있습니다. 그래서 화분을 댈 수 있으면은 큰 곳에 하게 되면은 꽃도 이렇게 싱싱하고 더 많이 달리고요. 그 다음에 이 잎도, 그 다음에 또 번식도 그렇게 잘 사고 새 순도 잘 많이 만들어냅니다. 그래서 화분을 할 수 있으면은 넓은 화분에다가 심으시오. 깊은 화분보다는 넓은 화분에다가 심는 것이 제가 보기엔 좋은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우리가 이 겨울을 나기 위해서는 이 서늘한 베란다나 이 햇빛이 많이 들어오지 않는 서늘한 베란다나 그 다음에 이 계단 같은 곳에 두는 것이 좋고요. 노지에서도 이렇게 아주 춥지 않으면은 이 꽃눈이 잘 얼어 죽지는 않아요. 하지만은 영하 하여튼 10도 이하로 내려간다든지 많이 추우면은 그 비닐을 덮어서 이렇게 그 혹한을 좀 이렇게 지나면은 비늘 벗겨주는 그런 방법을 해야 이런 꽃눈들이 이렇게 죽지 않습니다. 죽지 않으니까 겨울은 너무 추울 때는 노지에 있는 수국들은 아니면 또 화분에 심은 것은 비닐을 덮으셔서 보온을 좀 해주는 것이 그렇게 좋습니다. 좋고, 우리 무엇보다도 겨울에 너무 따뜻하게 하면요, 이 수국들이 이 꽃대들 순이 나와버립니다. 그러면은 이 꽃을 봄이 되어서 피워야 되는데 4월이지 주로 그렇게 하니까 그렇게 겨울 관리를 잘 하시면 좋을 것 같고, 중요한 것은 화분을 좀 넓은 곳에 심어라. 그 다음에 피트모스를 좀 30% 정도 넣어서 수분을 좀 오래 또 이렇게 품고 있도록 그렇게 해주면 좋다. 그래서 제가 이렇게 화분에, 저는 좀 작은 화분에 심었는데, 지금 현재 꽃 한 개가 피어서 아주 탐스럽게 이렇게 만들어졌습니다. 그 다음에 지금 요거는 지금 꽃봉오리 올라와서 지금 꽃잎을 키워나가고 있습니다. 저는 이렇게 세 대를 올렸는데 또 한 개는 지금 이렇게 꽃봉 또 만들어지고 100% 지금 성공을 하고 있습니다.
그렇게 하셔서 이렇게 물 관리 잘 해주시고, 그 다음에 좀 저는 이렇게 주차장과 건물과 건물 사이에 있는 이런 곳에다가 지금 또 나무도 있고 이런 곳에 키우니까 이 수국이 이렇게 잘 그렇게 견디고 있습니다. 물론 햇빛에 나가도 되는데 수국은 물을 많이 이렇게 수분을 이렇게 함유하고 있어야 되니까 약간 이런 그늘진 곳에 햇빛이 오전에 한 두세 시간 정도 지나가는 스쳐 지나는 곳에 이런 곳에 키우면은 여러분 좋은 이런 수국을 볼 수가 있습니다. 물론 베란다도 이게 약간 벽이 있거나 기둥이 있는 뒤쪽에다가 그늘 좀 지는 곳에 키우시면은 이 수국 멋지게 키울 수가 있습니다. 앞에 요거는 지금 별 수국을 그렇게 보고 이렇게 꽃대를 잘랐습니다. 잘랐는데 얘는 물을 좀 자주 주지 못해서 잎이 좀 끝이 좀 말랐습니다. 잘 키워서 내년에 그렇게 꽃대를 보려고 합니다. 자, 이거는 원래 이렇게 화분에 옮겨 심었는데 꽃대를 만들지 못하고 이렇게 새 순만 지금 3개 정도 올렸습니다. 올렸는데 원래 잘 키워서 이렇게 내년에 그렇게 꽃을 보려고 합니다. 여러분, 우리 수국 국민의 꽃입니다. 여러분 잘 관리하시면은 여러분 이렇게 작은 화분에서도 작은 공간에서도 얼마든지 풍성하게 이렇게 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정말 예쁘지요? 예, 아름답습니다. 이게 꽃을 키우는 우리 꽃을 키우신 분들의 행복과 즐거움이 아니겠습니까? 여러분 수국 한번 잘 키워보십시오. 정말로 이렇게 아름답습니다. 감사합니다. 여기는 우리골 아이들이었습니다. 행복하세요.